안녕하세요. 아이니크성형외과 양해원 원장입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그 triple fold, 쌍꺼풀이 여러 겹이 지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그 중에서 가장 흔한 원인인 쌍꺼풀이 풀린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눈 위에 연조직 지방의 볼륨이 부족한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듯이 쌍꺼풀이라는 것은 눈을 감았다가 뜰 때 피부가 이렇게 접히는 주름이 쌍꺼풀, 더블 폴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이렇게 되려면 전제 조건이 있는데 이 위에 피부가 아래 피부를 잘 덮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야 주름이 생기겠죠. 그러려면 위에 볼륨이 충분해서 이 위에 피부가 이 아래쪽 피부보다 앞으로 나와 있어야지 충분히 덮어줄 수가 있는데, 위에 볼륨이 적어서 덮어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이렇게 충분히 덮어주지 못할 때 어, 트리플 폴드, 쌍꺼풀이 겹치는 현상이 발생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지방의 볼륨이 부족할 때는 이 볼륨을 채워 주어야 하는데, 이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방을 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지방 재배치 방법이고요. 또 하나는 어, 눈에 있는 지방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기 때문에 배나 다른 곳에서 지방을 채취해서 지방 이식을 해주는 어, 지방 이식법이 있습니다. 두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눈에는 원래 이렇게 지방이 존재하고 있는데요. 이 지방이 어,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방의 양이 적고 굉장히 위로 딸려 들어가 있어서 이 지방이 아래쪽으로 내려오지 않고 위에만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어, 수술할 때 물론 절개법으로 해야지 이 지방 재배치를 할 수 있고요. 위에 있는 지방을 박리해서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서 이 검판 상단에다가 고정을 해주는, 그래서 지방의 볼륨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충분히 내려와서 덮어주는 게 하는 방법을 지방 재배치, fat transpositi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어, 이렇게 지방 재배치를 해서 해결할 수 있으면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, 눈이 꺼짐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방법으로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지방 이식이 있는데요. 이것은 눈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다, 어, 다른 부위에서 지방을 채취해서, 예를 들어서 뭐 배에서 제일 많이 채취를 합니다. 어, 소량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보통은 한 번 넣을 때 양쪽에 영 점 오 씨씨씩 한 일 씨씨 정도만 필요해서 한 이, 삼 씨씨만 있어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지방을 채취해서 눈 위에 볼륨을 채워주는 것을 지방 이식이라고 하죠. 그래서 그렇게 지방 이식을 해주면 이렇게 꺼진 것들을 해결해서 트리플 폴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어, 자, 이 지방 이식에 대해서도 의견이 분분하고 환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 지방 이식을 꼭 해야 되느냐, 지방 재배치만으로는 안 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어, 그, 그것에 대해서는 일단 지방 재배치로 해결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, 눈이 많이 꺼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방의 양 자체가 매우 적습니다. 따라서 그 지방을 재배치를 해도 꺼짐이 충분히 채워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눈 꺼짐이, 눈이 꺼짐이 심하신 경우에는 지방 재배치를 루틴으로 하면서 지방 이식을 추가로 시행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한 음, 지방 이식을 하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, 예전에는 우리가 절개법을 해서 이렇게 눈을 연 다음에 원래 지방이 있는 이 위치에다가 지방을 그냥 보면서 쏴주곤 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면 이 넣은 지방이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상안검 거근의 근막과 유착을 일으키게 되면 안검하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런 방법은 좀 지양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 공통적인 의견이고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, 이것은 층을 다르게 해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이 지방에다가 넣는 것이 아니라 피부 쪽에서 들어가서요. 우리가 필러 주입하듯이 바늘구멍 하나만 내고 캐뉼라를 사용해서 들어가서 여기 꺼진 부위에 그 층은 이 근육 바로 아래쪽 요 꺼진 부위에 주입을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상안검 거근의 근막과 유착을 일으킬 가능성을 어, 매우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안검하수를 일으킬 리스크를 최소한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제가 정말 수없이 눈 위 지방 이식을 시행했지만 이런 방법으로 했을 때 어, 크게 문제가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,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그런 합병증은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다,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그 triple fold, 쌍꺼풀이 겹치는 경우의 원인 중에 두 번째, 눈 위 지방 볼륨이 부족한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지방 재배치와 지방 이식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